여성의 궁금했던 질환들 한 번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자궁. 오늘도 광안자모병원 손성대 병원장님 모시고 속 시원한 얘기 나눠봅니다. 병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깜짝 놀랄 만한 얘기 들었잖아요. 아니, 방탈출도 아니고, 예? 자궁탈출증이요? 이게 뭡니까, 원장님?
예, 생소할 수도 있는 질환인데, 예, 그게 이제 우리 아시다시피 자궁이 복강 안에 골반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될 장기가 어떤 이유에서인지 밖으로 나온 걸 탈출증이라고 그러죠.
네. 걔가 왜 탈출해요? 예. 아니, 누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그 친구가 나오는 원인이 있습니까?
이게 안타깝게도 고생하신 분들의 그 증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헉, 우리 어머님들.
예. 그렇죠. 예.
아니, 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옛날에 이제는 그 의료시설이 열악했을 때 전부 출산을 집에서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산업체가 많이 발달됐지만 옛날에 농경사회다 보니까, 밭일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애 놓고 난 뒤에는 몸조리도 채 되지 않았는데 나가서 일을 하셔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복압이 자꾸 증가되고 힘을 주게 되면은 이게 결국 자꾸 밀어내게 되니까 밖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네, 쭈그려 앉기도 많이 하고, 예. 복압이 증가해도 이럴 수가 있군요.
예. 예, 예.
그럼 원인을 모르고, 갑자기 자궁이 이렇게 됐어, 이런 분들이 또 많으셨겠어요.
옛날에 비해서 점점 숫자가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사회가 발달됨에 따라서 이제 몸조리도 잘 되고 이렇기 때문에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건 사실인데 아직은 그래도 좀 있어요.
네.
<laughs> 예.
이거 참 사실은 안타까운 건데, 이게 어떻게 통증이 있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이게 근육이 다 이완되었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의외로 통증은 별로 없으세요.
아이고, 어머나.
예.
아니, 이것도 근육 문제예요, 선생님.
예, 이것도 근육 문제입니다.
너무 신기하네요. 사실은 지금 계속 얘기를 해보면 자궁과 근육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사이라는 거네요.
아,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통증은 없지만 불편함이 있으니까 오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맞습니다. 먼저 이제 자궁 탈출증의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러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뭘 하나 가져왔는데, 예.
네. 뭔데요? 선물인가요?
짠, 여러분 풍선입니다.
어머나! 아니, 풍선으로 이게 설명이 가능하시다고요?
<laughs> 예. 예, 이게, 이제 자궁의 일부라고 보시고, 또 이제 위에는 골반이라고 보시고, 배에 힘을 자꾸 주게 되면, 예, 결국 예, 배에 힘을 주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네네. 네네네.
밑으로 이게 빠지죠?
쏠리네요, 아래로.
예, 예. 이게 자궁 탈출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복압이 증가되면 이게 이제 위로는 횡격막이 있고 뭐 이렇게 위로 갈 그 일은 없으니까 밑에는 우리 질이 있으니까 이게 자꾸 힘을 주게 되면 이게 밑으로 이렇게 쑥 내려오지요.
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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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너무 이해가 빨라요.
예.
그냥 풍선 하나일 뿐인데.
<laughs> 예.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원인은 복압의 증가거든요. 복압의 증가를 만드는 일이 이제 우리가 아기 놓을 때 막 푸시하라고 막 힘을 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과도한 이제 힘을 주게 되면은 밑에 골반 기저근이라고 골반을 받쳐주는 근육들이 있습니다.
아.
그 근육에 이완이 와서 이게 쑥 빠지게 되는 거고, 그 외에 이제 무거운 걸 많이 들고 식당 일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그럼요.
네. 직업적으로도 이게 있군요.
그 다음에 밭일 하시는 분들, 이렇게 배에 자꾸 힘을 주게 되시는 분들은, 예, 이제 복압이 자꾸 증가된 상태에서 이 압력을 받으니까 자궁이 빠지게 되고, 자궁 앞에는 또 방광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예.
이 자궁이 나오면서 이 방광을 같이 나 혼자 죽을 수 없다 이래서 <laughs> 같이 또 끄집어내서 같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같이 달고 이러면 진짜 좀 큰 수술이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는 또 장이 있는데 장이 또 빠지는 경우도 있고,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나! 얘들 다 연결돼 있네요. 아니, 그렇다면 혹시 뱃살이 많이 찌거나 이러면 자궁이 또 그런 경우도 있나요, 혹시?
그게 이제 저같이 저도 이제 살이 좀 있는데, 예, 뚱뚱하신 분들은 대체로 복압이 좀 증가되어 있습니다.
아, 저도 뭐 만만치 않아서. 예. 어머나. 그러면 위험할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여성분 경우에는 이제 운동을 잘못해갖고 배에 너무 힘을 많이 주게 되면 밑으로는 자궁이 빠지거나 이럴 수 있지만 위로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위산 역류 질환이 많이 생깁니다.
아니, 건강하려고 운동했는데 위산 역류가 올 수도 있다.
예, 그러니까 압력이 자꾸 이렇게 위로 이제 올라가니까.
이거 너무 중요한 거네요.
예, 예, 예.
생각해보면 손성대 원장님과 얘기를 나누다 보면 그냥 자궁질환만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왜 이런 위며 근육이며 문제가 생기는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부인과 질환이 이래서 그렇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요합니다. 예.